오는 2026년에는 배터리 제조 기술 발달과 원소재 가격 하락 등에 힘입어 전기차 가격이 휘발유차와 비슷해질 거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21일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 최근 글로벌 컨설팅 기업 골드만삭스는 지난해 kWh(킬로와트시)당 149달러였던 전기차 배터리 평균 가격이 올해 말 111달러 수준까지 낮아질 것이란 보고서를 발간했는데요. 골드만삭스는 2026년에는 80달러까지 하락해 2023년보다 거의 절반 수준으로 낮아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골드만삭스는 2026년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보조금을 받지 않고도 전기차 가격이 휘발유차와 비슷한 수준이 될 것이라며 2026년에는 경제적 관점에서 전기차 수요가 크게 회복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이 같은 급격한 배터리 가격 하락은 관련 기술 혁신과 리튬, 코발트 등 배터리 핵심 광물 가격 하락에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배터리 가격 하락에 따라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의 저가 전기차 출시도 잇따를 것으로 전망됐는데요. 글로벌 투자은행 바클레이스의 애널리스트 헤닝 코스만은 올해 세계 자동차 제조사들이 유럽에서 100개 이상의 전기차 모델을 출시하고 내년엔 약 70개 모델을 내놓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